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욥기 오 장 일 절에서 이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칠백육십사 쪽입니다. 욥기 오 장 일 절에서 이십칠 절까지 봉독합니다. 너는 부르짖어 보라. 네게 응답할 자가 있겠느냐? 거룩한 자 중에 네게 누구에게로 향하겠느냐? 분노가 미련한 자를 죽이고 시기가 어리석은 자를 멸하느니라. 내가 미련한 자가 뿌리 내리는 것을 보고 그의 집을 당장에 저주하였노라. 그의 자식들은 구원에서 멀고 성문에서 억눌리나 구하는 자가 없으며 그가 추수한 것은 주린 자가 먹되 덫에 걸린 것도 빼앗으며 올무가 그의 재산을 향하여 입을 벌리느니라. 재난은 티끌에서 일어나는 것이 아니며 고생은 흙에서 나는 것이 아니니라. 사람은 고생을 위하여 났으니 불꽃이 위로 날아가는 것 같으니라. 나라면 하나님을 찾겠고 내 일을 하나님께 의탁하리라. 하나님은 헤아릴 수 없이 큰 일을 행하시며 기이한 일을 셀 수 없이 행하시나니 비를 땅에 내리시고 물을 밭에 보내시며 낮은 자를 높이 드시고 애곡하는 자를 일으키사 구원에 이르게 하시느니라. 하나님은 교활한 자의 계교를 꺾으사 그들의 손이 성공하지 못하게 하시며 지혜로운 자가 자기의 계략에 빠지게 하시며 간교한 자의 계략을 무너뜨리심으로 그들은 낮에도 어두움을 만나고 대낮에도 더듬기를 밤과 같이 하느니라. 하나님은 가난한 자를 강한 자의 칼과 그 입에서 또한 그들의 손에서 구출하여 주시나 그러므로 가난한 자가 희망이 있고 악행이 스스로 입을 다무느니라. 볼지어다 하나님께 징계받는 자에게는 복이 있나니 그런즉 너는 전능자의 징계를 업신여기지 말지니라. 하나님은 아프게 하시다가 싸매시며 상하게 하시다가 그의 손으로 고치시나니 여섯 가지 환난에서 너를 구원하시며 일곱 가지 환난이라도 그 재앙이 네게 미치지 않게 하시며 기근 때의 죽음에서 전쟁 때의 칼의 위협에서 너를 구원하실 터인즉 네가 혀의 채찍을 피하여 숨을 수가 있고 멸망이 올 때에도 두려워하지 아니할 것이라. 너는 멸망과 기근을 비웃으며 들짐승을 두려워하지 말라. 들에 있는 돌이 너와 언약을 맺겠고 들짐승이 너와 화목하게 할 것이니라. 네가 네 장막의 평안함을 알고 네 우리를 어, 살펴도 잃을 것이 없을 것이며 네 자손이 많아지며 네 후손이 땅의 풀과 같이 될 줄을 네가 알 것이라. 네가 장사, 장수하다가 무덤에 이르리니 마치 곡식단을 제때에 들어올림 같으니라. 볼지어다 우리가 연구한 바가 이와 같으니 너는 들어보라. 그러면 네가 알리라. 아멘.
오늘 말씀을 쭉 어, 들어보시니까 오늘 말씀의 주제를 정한다면 베드로전서에서 찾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베드로전서 오 장 오 절의 말씀에 보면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대적하시되 겸손한 자들에게는 은혜를 베푸시느니라, 은혜를 주시느니라 하시는데요. 그럼 욥은 교만한 자입니까? 아니면 겸손한 자입니까? 엘리바스는 욥이 자신의 출생에 대해서 분을 내는 것을 옆에서 지켜보았습니다. 한없이 그를, 그를 가리켜 하는 말이 한없이 미련한 자요, 어리석은 자요, 교만한 자라고 결론을 내렸어요. 그는 사는 것보다 죽는 것이 더 낫겠다면서 탄식하고 있는 이 욥이 하나님께 분노를 표출하고 있다고 여겼습니다. 욥이 처한 상황을 과연 이 엘리바스가 혹은 그의 친구들이 잘 이해하고 있을까요? 그럴 수가 없습니다. 부부도 어, 한 몸이라고는 말하지만 옆에서 뒤척이거나 아파서 힘들어해도 뭐 위로는 할 수 있지만 그것이 백 퍼센트 와닿지는 않습니다. 어, 그런데 욥의 고통에 대해서 제대로 알 수 없는 우리가 다른 사람의 고통을 판단한다는 것은 그 자체로 실수하기가 참 쉽죠. 다만 그들은 하는 말이 아주 냉정하게 정죄하고 있을 뿐입니다. 이런 친구를 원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이렇게 잘 알지도 못하면서 하나님은 이런 사람을 대적할 것이라고, 반드시 그가 성공하지 못할 것이라고 말한다면 이게 뭐 소망이 되겠어요? 그러니까 잘못을 회개하고 돌이키라고 말하면 이게 기쁨으로 그럴 수 있겠습니까? 지금 욥에 처한 이 딱한 형편을 먼저 헤아려 봐야 되지 않을까요? 그런데 이렇게 말합니다. 욥 당신은 하나님께 범죄한 죄인입니다. 이렇게 죄인 정죄하고 있는데, 그러나 하나님은 당신의 여섯 번의 공경 속에서도 건져내실 수 있고, 또 일곱 번째 공경이 또 그를 해치지 못하도록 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이라도 회개하고 하나님께 용서를 구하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앞에 하는 이야기는 하나도 안 들립니다. 지금 나의 이 고통이 무엇으로부터 인했는지 머릿속으로 계산이 안 됩니다. 마음으로도 받아들이기가 어렵습니다. 들릴 리가 없죠. 그러면서 엘리바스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나라면 이러한 하나님을 찾겠고 내 일을 하나님께 의탁할 것이다. 우리 이런 말 많이 잘하잖아요.
나라면 이렇게 할 거다. 근데 왜 너는 이렇게 하지 않느냐? 물론 답답해 보일 때가 있기는 있어요. 하지만 상황이 다르다는 겁니다. 처한 상황이 다르다는 거죠. 육신의 고통도 고통이지만 은혜가 떨어지면 아무것도 안 들립니다. 그러니까 육신의 연약한 사람을 보더라도 긍휼히 여겨야 되겠지만 영적으로 은혜가 바닥난 사람들은 더 긍휼히 여길 수 있어야만 합니다. 내가 자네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네. 많이 힘들 줄 알아. 기도하고 있어요. 이런 말이 더 그에게 위로가 되지 않을까. 오늘 십칠 절 말씀에 보면 볼지어다 하나님께 징계받는 자에게는 복이 있나니 그런즉 너는 전능자의 징계를 업신여기지 말라. 뭐 다 맞는 말인데 엘리바스는 욥이 천사를 포함해서 모든 거룩한 존재들로부터 버림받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엘리바스의 주장이 과연 성경적일까요? 절대 그렇지 않죠. 하나님은 구원받은 성도들을 섬기라고 천사를 보내신 겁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을 지키라는 것이죠. 가르치고 깨닫게 하십니다. 하나님은 독생자 예수님을 보내셨습니다. 천사만이 아니라 독생자 아드님이 이곳에 오셨다는 것이죠. 대신해서 죽게 하실 정도로 사람을 존귀하게 여기십니다. 뿐만 아닙니다. 성령님도 보내셔서 우리와 함께 하도록 하셨습니다. 그래서 그 성령님을 가리켜 우리는 보혜사 성령이라고 말하죠. 자, 인간은 천사들도 무시하는 비천한 존재라고 말하고 있는 엘리바스의 주장은 성경적이지 않습니다. 욥은 이러한 엘리바스의 말에도 불구하고 훗날 이렇게 호소합니다. 욥기 십육 장인데요. 지금 나의 증인이 하늘에 계시고 나의 중보자가 높은 데 계시니라. 나의 친구는 나를 조롱하고 내 눈은 하나님을 향하여 눈물을 흘리니 사람과 하나님 사이에와 인자와 그 이웃 사이에 중재하시기를 원하노니 수년이 지나면 나는 돌아오지 못할 길로 갈 것입니다. 사실 엘리바스가 하나님에 대한 그 했던 그 말들은 대부분 옳은 말들입니다. 하지만 어떤 상황에서 누구에게 말하고 있는지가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모든 재산을 잃어버렸습니다. 열 명의 자식도 다 잃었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온몸에 욕창이 나서 살 수 없는 지경에 처한 이 욥에게 하는 말로서는 적당하지가 않습니다. 때에 맞지도 않고요.
하나님의 공의는 잘못한 사람에게 벌하시고 잘하는 사람들에게는 벌하지 않으십니다. 근데 이게, 이게 그 벌이라고 말한다면 옳은 말이지만 고통은 모든 것이 벌로부터 오는 건 아닙니다. 뭔가 잘못을 통해서 오는 것은 아니죠. 우리 하나님은 낮은 자를 높이시는 하나님이시고 악의 계략을 무력화시키는 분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욥의 입장에서는 그럼 왜 이러한 하나님이 나를 벌하셨느냐는 거예요. 왜 이런, 이런 하나님께서 나를 이렇게 내버려 두시는가? 이게 도대체 이해가 안 된다는 거예요. 우리의 신앙 상식으로도 받아들이기가 어렵습니다. 그런데 그러니까 욥은 지금 자신이 벌을 받고 있다고 생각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이 나를 버렸다고 생각하는 것이죠. 또한 욥의 친구들도 똑같습니다. 욥이 벌을 받고 있다고 생각하는 겁니다. 근데 욥의 친구들은 논리적으로 이해가 되는데 욥 스스로는 이해가 안 된다는 겁니다. 내가 그만한 죄를 지었나? 우리도 이런 일이 일어나면 대체로 이렇게 반응하죠. 내가 뭔가 잘못했나 보다. 그것 때문에 벌을 받나 보다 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지금 욥은요, 하나님께 벌을 받고 있는 것이 아니라 다만 시험을 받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욥도 친구도 이러한 사실을 알지 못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욥은 힘들고 그리고 친구들은 뭐 훈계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받는 시험은 두 가지가 있죠. 어, 하나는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하는 마귀의 시험입니다. 그에게는 자비가 없습니다. 어떻게라도 해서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하는 시험이 있는가 하면 또 하나는 우리를 연단시키시고요, 더 강하게 세우시려고 하는 하나님의 시험이 있습니다. 이것을 우리는 트레이닝이라고 합니다. 이거는 훈련이라는 것이죠. 그럼 욥이 받고 있는 시험은 어떤 시험일까요? 비록 사탄이 시작하기는 하였지만 하나님이 허용하신 것입니다. 사탄이 욥을 시험하고자 할 때 하나님께서는 조건적으로 허락하셨죠. 그 조건은 욥의 생명은 해하지 말라는 거였어요. 욥기 이 장을 보십시오. 이제 주의 손을 펴서 그의 뼈와 살을 치소서. 그리하시면 틀림없이 주를 향하여 욕하지 않겠나이까? 여호와께서 사탄에게 이르시되 내가 그를 네 손에 맡기노라. 다만 그의 생명은 해하지 말지니라. 저는 하나님의 경륜을 쫓아 하나님의 지혜를 쫓아 살펴보면 뼈와 살을 친다면 견딜 수 있는 자가 저는 없다고 봅니다. 뼈와 살을 친다면, 평강 중에 있었다가 모든 것을 다 잃어버렸다, 하루아침에 예고도 없이 그런 일이 벌어졌다면 우리가 어떻게 그것을 이해할 수 있을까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사탄에게 한 말씀 하시죠. 다만 그의 생명은 해하지 말라. 저는 이 말씀 가운데 하나가 더 있다고 생각해요. 그는 나의 사람이다. 이렇게 되면 완전히 바뀝니다. 아무런 관계가 없이 관계를 끊어버리고 그의 뼈와 살을 치라라고 하는 것과, 그럼 그렇게 한번 해봐라. 근데 그는 내 사람이다. 건들지 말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거하고 너무나 다르죠. 생명은 사탄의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것입니다. 하나님은 사탄에게 분명히 밝히십니다. 욥은 나의 사람이다. 더 중요한 것은 사탄은 하나님의 통제 아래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통치 아래에 있어요. 우리 하나님은 악으로부터 우리를 지키십니다. 지금도 사실은 이 욥을 지키고 있어요. 그럼 누구를 지킬까요? 하나님을 믿고 따르는 순종하는 사람들을 지키고 있습니다. 욥은 하나님을 믿는 신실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한 가지 딜레마에 빠진 겁니다. 하나님은 자기를 따르는 그리고 따르는 자를 지켜주신다고 했는데 지금 욥의 입장에서 볼 때 이 자신이 버림받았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충분히 그럴 만합니다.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시면 속이라도 시원하겠는데 아무런 말씀도 없습니다. 진짜 믿음은 나에게 어떤 일이 발생하더라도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지키는 것입니다. 저는 이 일로 말미암아 욥이 정말 점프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시험, 하나님이 주신 시험이라고 해요. 하나님이 주신 훈련, 다듬어가는 과정. 저 밑바닥이라고 생각하는 그보다 훨씬 더 밑바닥에 떨어졌을 때 우리는 아마도 이렇게 반응하게 될 겁니다. 그냥 그만 나의 생명을 거두소서라고 고백할 수밖에 없는 그런 딱한 환경에 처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지금 은혜를 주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를 포기했다면 이미 욥은 세상에 없을 겁니다. 아, 진짜 믿음은 나에게 어떤 일이 발생하더라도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지키는 것이라고 했는데 몇 명의 성경 속에 나오는 인물들을 한번 살펴볼까요? 온유한 자는 온유한 자라고 불렀던 모세는 약속의 땅 가나안에 못 들어갔죠. 안 들어간 것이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거절받았습니다. 그 거절감이 얼마나 상실이 컸을까요? 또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라고 하는 다윗 왕은 정말 하나님을 향한 진실된 마음으로 성전을 짓고자 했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허락하지 않으셨습니다. 다윗의 입장에는 굉장히 거절당했음을 그런 상실감이 들었을 것입니다. 눈물의 선지자 예레미야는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뜻을 그대로 전했습니다. 근데 돌아오는 것은 감옥에 갇히고 매를 맞고 죽을 지경에 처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또 세례 요한은 어떻습니까? 왕의 부정함을 아뢰었다가 감옥에 갇힙니다. 근데 그렇게 감옥에 갇힌 채로 참수형 당하여 죽습니다. 이게 다가 아니죠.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은 십자가에 달려서 각종 모욕과 저주를 안고 그 자리에서 죽습니다. 자, 이 중에 하나님에 대해 실족할 뻔한 한 사람은 있어도 실족한 사람은 없습니다. 우리의 성정이 그와 같으니까요. 근데 실족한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엘리바스가 욥에게 미련하다, 가난하다, 가련한 자다. 근데 하나님은 이런 사람을 어여삐 여기신다. 하나님께 자비를 구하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반은 맞고 반은 틀립니다. 욥은, 욥은 지금 미련하지도 않고 억울한 일을 당하지도 않았으며 가련하지도 않습니다. 누가 보기에? 하나님이 보기에. 그러나 하나님을 떠나지 않았으니까. 하나님께 원망을 했지 하나님을 떠나지는 않습니다. 도대체 이해를 못하겠다고 한탄하고 있습니다. 심지어는 자신의 출생마저도 저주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성정이 어느 정도인지 너무나 잘 알고 계십니다. 그런데 욥도 욥의 친구도 이것을 아는 사람은 아무도 없는 거예요. 욥도 스스로 나는 버림받았다. 그리고 친구들도 너는 버림받았다. 우리 주변에는 우리가 가진 신앙 상식으로는 도무지 풀 수 없는 일들이 종종 발생하곤 합니다. 그런 일에 대해서 판단하는 것은 실수하기가 쉽습니다. 쉽게 재단하는 건 실수하기가 쉽죠. 하나님께서 어찌할지 두고 볼 일이다. 좀 보류할 수 있어야만 합니다. 하나님 앞에 엎드릴 수 있어야 되겠죠. 그것이 우리를 복되게 합니다. 왜냐하면 그 일이 우리에게도 일어날 테니까요. 그리고 이미 수없이 경험도 했습니다. 그런 처지에 우리도 당해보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좀 아는 거죠. 삶의 미스터리가 많습니다. 신앙의 미스터리가 많아요. 안 풀리는 거예요. 성경적 방식이라고 말하는 이런 논리대로 안 풀리는 겁니다. 내 삶에 꼬일 대로 꼬여버리는 겁니다. 엘리바스는 이런 사람을 몰랐고 욥의 친구들도 몰랐고 욥 자신도 모르고 있습니다. 모든 것을 흑백 논리로 이해하려고 하는 것은 참으로 어리석습니다. 참사가 발생합니다. 그런데 이들은 지금 흑백 논리에 그냥 푹 빠져버렸습니다. 그래서 욥은 더욱 괴롭고 고통스럽습니다. 설명할 수 없는 것을 애써서 설명하려고 하면 오히려 꼬이고 맙니다. 그냥 그럴 때는 모르겠다. 하나님이 왜 이러시는지 정말 모르겠다. 그냥 그렇게 고백하는 것입니다. 뭘 다 알 수가 있겠습니까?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할 뿐입니다. 하나님은 다 아실 텐데, 하나님은 다 보고 계실 텐데 왜 이러시는지는 모르겠습니다. 기다려 볼 일입니다. 다 알지 못해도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가보는 것입니다. 근데 아까 제가 쭉 읽어드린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분들의 마지막은 하나님을 소망 가운데 하나님의 품에 다 안긴 분들입니다. 내가 왜 거절당해야만 합니까? 내가 이런 좋은 선한 일을 마음먹었는데 왜 허락해 주시지 않습니까? 그렇지만 이내 다시 일어나서 하나님이 그의 마음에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것이죠. 틀림없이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낳고 결국 그것이 이루어질 것이라고 하는 이 성경의 이 말씀이, 바울의 이 고백이, 이 놀라운 신앙 법칙이 저와 여러분의 삶에 일어나기를 소망합니다. 이제 어느 지금 자리에 있는지 우리가 알 수는 없지만 환난을 당한 성도에게 인내를 주신다는 겁니다. 인내하고 있는 그에는 그냥 꾹 참고만 있는 것이 아니라 다듬어지고 있는 시간이라는 겁니다. 너무 괴롭습니다. 이 너무 힘듭니다. 앞이 캄캄하여 보이지도 않고 소망도 생기지 않습니다. 그런데 그냥 눈 감고 꼭 기다려보고 있습니다. 오늘 하루만 더 기다려보자. 너무 마음이 괴로워요. 내가 무엇을 잘못해서 이럴까? 영적으로 아주 바닥이 나버린 거예요. 근데 좀 희미하게, 하지만 세미하게 하나님께서 내 마음을, 나를 지키고 계시는구나. 실낱 같은 그 은혜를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십니다. 우리는 때로 하나님을 원망하기도 하고, 때로는 내가 붙잡고 있었던 것들이 상실, 사라져버렸을 때 상실감이 커지는데, 그때 우리는 심령의 가난에 복을 받습니다. 나도 모르게 하나님을 향하여 더욱더 소망을 두는 그런 복을 받습니다. 그 잃어버린 것에 대해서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집중하게 되는 심령의 가난함. 그래서 처음에는 그 잃어버린 상실감 때문에 헤아리지 못하다가 하나님이 내 안에 없다는 것에 대하여 하나님께 간구하게 되죠. 하나님, 나는 하나님 없이는 못 살아요. 지금 나의 이런 일들에 대해서는 참고 견딜 수 있지만 하나님이 나를 떠나면 나는 진짜 못 삽니다. 아버지 하나님, 나 실족합니다. 난 더 나아가면 정말 하나님을 부인할 수도 있습니다. 내 입에서 저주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
이런 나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이렇게밖에 할 수 없는 나를 불쌍히 여겨 주소서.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 천국은 그들의 것이다. 하나님께서 놀라운 말씀을 해주시고 계세요. 천국이 그에 있다는 것입니다. 내가 다 보고 있다. 아, 보고 있으면 좀 가만히 계시면 어떡합니까? 내가 다 알고 있다. 그래도 가만히 계시면 어떡합니까? 내가 다 할 수 있다. 그런데 왜 가만히 계세요? 아직 때가 아니야. 아직 때가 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러면 좋습니다. 날 지켜주세요. 나의 이 연약한 이 나의 믿음을 지켜주시옵소서. 이렇게 아주 실제적으로 하나님과 같이 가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마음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어, 욥은 혼자서 견딜 수 없는 그 자리에 있는데 하나님은 지금 이 대화 속에서도 또 욥의 모습 속에서도 다 지켜보고 계십니다. 우리의 연약함을 보시면서 눈물을 흘리실 것이고 또 이런 말들에 대해서 또 근심하실 텐데 굉장히 오랫동안 참고 기다리고 계십니다. 욥보다도 더 애달파하시는 분은 여호와 하나님이시죠. 아버지 하나님, 이런 감정이입이 우리에게 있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보고 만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의지로 견딜 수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견딜 수 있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에게 아버지 하나님 견딤의 은총을 더해 주시되 거기에다가 소망을 하나 더해 주십시오. 오늘 하루도 소망이 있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고통 가운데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지금 고통 가운데 있지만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고 계신다라는 것은 확실하게 붙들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곳이 삶의 일터 혹은 병상이든 어느 곳에 있든지 아버지 하나님을 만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량없는 그 은혜를 더하여 주사 오히려 그 순간에 한량없는 하나님의 사랑을 만나는 또 경험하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성도의 삶의 그 자리에 찾아가셔서 만나 주십시오. 손을 좀 붙잡아 주십시오. 마음을 헤아려 주시고 쓰담쓰담 위로에 그 좀 토닥거려 주십시오. 아버지 하나님, 그때라도 깨닫고 하나님을 볼 수 있을 줄 압니다. 이 은혜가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마다 위에 가득 채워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